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숫자 사 카드를 버렸습니까?
네, 사가 있습니다.
이건 삼 버려야지 그럼. 술래는 빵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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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만월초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교사 서길수입니다. 별무리 공작소라고 예술교육에 대해서 연구하는 모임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기과 어디였더라? 죄송해요. <laughs> 저는 연천초등학교에서 휴직하고 있는 교사 박훈강입니다.
저는 사월 오일에 입대하는 유현태입니다.
네, 들어는 봤습니다.
재미있는 놀이를 개발하고 알려주는?
아우, 전혀 없어요.
아니요, 아직 들은 바 없습니다.
네. 카드 술래잡기?
음,
카드가 술래를 잡나요?
도둑잡기 비슷할 것 같은데요?
음, 카드를 받고 어떤 일정한 규칙 속에서 술래를 잡는 놀이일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술래잡기 원래 잘하거든요. 한번 잘 잡아보겠습니다.
네, 이런 게임입니다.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먼저 하나를 버리고 남아있는 카드 중에 하나를 말해줍니다.
숫자 중 하나를 삼, 삼이 있습니다.
이건 삼 버려야지 그럼.
모르는 거지. 또 하나를 버리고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를 말합니다.
음, 사가 있습니다.
삼 월 해야지.
자, 이제 우리가 질문할 겁니다. 자, 맨 처음에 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사가 있었다는 건 내 생각엔 두 번째 카드는 삼을 버렸어.
잠시 후.
이를 가지고 있습니까? 물어볼게. 하나, 둘, 셋.
이를 가지고 있습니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씩 버리면 돼요.
하나, 둘, 셋.
아,
삼을 들고 있었구나, 역시.
자, 삼 점 얻으시고요. 이 점 얻습니다.
아우, 당연히 기분 좋고요. 뭔가 이 사람의 마음을 파악했다기보다는 조금 운이 좋았다는 느낌이 조금은 큰 것 같습니다.
네네, 재밌었어요.
적당히 간단하면서 심리전이 많이 들어가서 재밌었습니다.
네, 꽤 직관적이고 재밌었습니다.
한 오, 육 학년, 고학년 친구들이 재밌어 할 것 같아요.
저는 사 학년부터면 충분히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놀이를 가장 잘 즐기기 좋은 건 오, 육 학년일 것 같은데 삼, 사 학년 친구들도 충분히 재밌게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학년 아이들은 그냥 룰을 잘 이해는 못하겠지만 참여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엔 변형 룰로 한번 해볼게요.
음, 아, 어, 카드가 술래를 잡네요. 네, 아, 근데 이해는 했습니다.
일 라운드.
음,
저는 일을 들고 있습니다.
일?
일. 이 라운드. 저는 일을 들고 있습니다.
일? 일을 버렸습니까?
네.
교환하실 분?
전 안 합니다.
교환하실 겁니까?
합시다.
열어주세요.
하나, 둘, 셋.
제 카드는 에이스였습니다.
아, 일 받았습니다.
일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버렸습니다. <laughs> 후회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저
영석이가 에이스 안 고를 것 같았는데 삼이나 사가 확률이 더 낮으니까.
박풍,
아이스죠.
어.
박풍강 선생님 삼 점.
아, <laughs> 아,
홍자랑 홍자랑. 삼 점, 삼 점 가져가시고요.
아싸.
저도
삼 점.
이 점.
아, 저는 이 점 가져갑니다.
아, 좋더라고요. <laughs> 네, 네 명에서 해봤는데 많은 수의 사람들과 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가 제일 궁금했어요.
네. 할 거면은 아, 한꺼번에 많은 아이들이랑보다는 이렇게 한 네다섯 명 정도서가 하는 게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은 듭니다.
충분히 확률 단원이랑 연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정말 오십 대 오십으로 둘 다 재밌었습니다.
술래가 더 재밌었어요. 술래를 할 때 내가 생각한 대로 이 속임수를 상대방이 넘어올까 안 넘어올까 그런 걸 고민하는 순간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술래가 조금 더 재밌었습니다. 맞추려는 것보다는 음, 조금 속이려 드는 게 더 재미있지 않나.
방금 했던 카드놀이는 일부터 사까지 숫자였는데 오나 육까지 늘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저라면 그냥 네 장이 아니라 세 장으로 해서 더 빠르게 사이 회전을 돌릴 것 같습니다. 음. 심리전도 간단하게 줄어들고 좀 더 간단한 게임으로 하면 더 그냥 가볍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확률을 계산하는 게 쉬운 듯 하면서 되게 어려워서 나중에는 결국에는 그냥 약간 포기하고 어차피 확률 싸움이니까 하고 내려놓는 게 있었는데, 그런 확률의 영역이 좀 줄어들면 운의 요소가 좀 줄었으면 좋겠다. 실력 싸움이 됐으면 좋겠다.
직관적인 프로그램을 써서 설명해 주거나 확률 계산을 해주면 아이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지금 숫자 카드 이가 남아있을 확률, 뭐 삼이 남아있을 확률. 그래서 오, 육 학년에서 확률 단원이 나오니까 그 확률 단원이랑 연계해서 수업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런 되게 간단하면서 새로운 게임들이 많으면 재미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별무리 공작소 많이 좋아해 주시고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몸조심히 갔다 오겠습니다.
애플파이 화이팅! 저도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 연천 교육가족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무치는 그리움이냐.